안녕하세요, 모두리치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예술회관역에서 도보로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프라움시티라는 오피스텔인데요. 먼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프라움 아트보다 한 1년 정도 먼저 준공이 나와서 입주를 했던 오피스텔입니다. 해당 세대는 이제 다행히 원룸형 타입은 아니고 1.5룸 타입인데요. 실질적으로 실평수가 13평, 12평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두 분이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나오는 걸로 보여지고요. 지금 긴 말 없이 영상으로 해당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언제나 똑같이 제가 서 있던 곳은 이제 전실 공간이었는데요. 전실 공간 크기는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와 있고요. 이 전실 공간에서 바로 이 왼편으로 신발장이 빌트인이 되어 있는데요. 신발장 같은 경우도 깊이도 깊고 넓이도 적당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우산꽂이와 이제 신발을 따로 이렇게 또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트에서처럼 비슷한 구조인데요. 아트 신발장이 더 넓어요. 그렇지만 이것도 절대 작지는 않습니다. 밑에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어요. 공간이 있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잘 <clears throat> 안 보이는 공간이니까 신발 같은 거 저 안쪽으로 밀어놓고 계시면 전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들어오셨을 때 바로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. 주방 공간은 좀 작습니다. 집의 크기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위에는 상부장인데요. 아트랑 똑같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아트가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. 시티를 짓고 나서 확실히 이제 안에 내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슷한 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색감이나 이런 게 프라움 아트가 조금 더 이름에 걸맞게 좀 고급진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시티가 절대 결코 떨어지지는 않습니다. 2구짜리 전기 인덕션이 매립되어 있고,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여기는 이제 삼성 드럼 세탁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개수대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크기의 미니 타입이고요. 하부장 공간도 여기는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. 이쪽으로 냄비랑 프라이팬 같은 거 두시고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요. 그리고 이 싱크대 옆으로 냉장고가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는데요. 위에는 냉장칸이고 아래는 당연히 냉동칸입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가 절감은 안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위에 따로 수납 공간에 문을 따로 이렇게 달아둬서 이런 것만 보더라도 원가 절감을 한 집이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냉장고 옆으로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. 그 밑으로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빌트인 되어 있어서 동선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세탁을 하시고 세탁물을 바로 이쪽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펼쳐놓고 건조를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위아래로는 다 수납장이에요. 수납장인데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. 웬만한 짐들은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아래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 깊습니다. 그리고 이 옆을 쭉 따라서 이렇게 장이 빌트인 되어 있어요. 장의 구성도 좀 나쁘지가 않아요. 굉장히 넓고요. 그리고 문 열어봤을 때 이렇게 칸으로 나눠 놓은 구성이 굉장히 실용적입니다. 굉장히 실용적이고 깔끔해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은 이제 책상처럼 쓰셔도 되고 TV를 올려놓으셔도 되고요. 본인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책상 모서리 쪽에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전선, 배선 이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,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빼서 식탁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위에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맨 윗칸 상부장은 굉장히 깊어요. 굉장히 깊고 넓기 때문에 어떤 걸 수납하든 부족함 없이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 구조도 이렇게 두 칸으로 크게 나눠 놨고 밑으로는 서랍장이 두 칸 있습니다. 집의 넓이가 좀 넓은 만큼 수납할 수 있는 거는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맨 끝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는데요. 보일러는 S라인 1등급 보일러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전면부인데요. 남향이에요. 남향이고 샤시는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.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보시는 저 숲이 또 화각이 또 넓다 보니까 멀어 보이는데 바로 앞이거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앙공원이에요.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중앙공원이고요. 뭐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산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옆쪽으로도 중앙공원입니다. 굉장히 커요. 굉장히 크고, 그리고 샤시도 진 이중 샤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창이죠. 그러다 보니까 1등급 보일러에 이중창 구조, 뭐 단열, 방음 모두 완벽합니다. 밑에는 열리지가 않고요. 위에만 이렇게 환기시키는 데는 충분하죠. 그리고 천장으로 이렇게 에어컨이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. 전반적으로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웬만한 그 오피스텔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그런 헤리티지나 아트뷰보다도 공간이 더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거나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형광등도 이렇게 이쁜 걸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1.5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공간 분리를 해놓은 게 가운데가 화장실이거든요. 화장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. 세면대는 프라움 아트에 들어갔던 거랑 비슷한 걸로 이렇게 넓고 깊고 좋아 보이는 세면대가 있고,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위쪽에 선반이 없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것들을 이 세면대 위에다가 올려놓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 공간이 좀 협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고, 좌변기 위쪽으로 거울 상부장, 그리고 좌변기가 있고, 이렇게 샤워 부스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문을 닫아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샤워기랑 제가 늘 말씀드리고 별거 아니지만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죠. 코너 선반. 그리고 환풍기도 저렇게 샤워기 위쪽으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이도 넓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수건걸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샤워하고 나오셔서 뭐 공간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불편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현관문 쪽이잖아요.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방 크기가 대략적으로 헤리티지나 아트뷰보다는 좁긴 좁은데요. 그거 한 절반 정도 내지 절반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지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창이 이렇게 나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서향인데 이쪽 또한 이렇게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. 중앙공원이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화각이 넓은 카메라다 보니까 바로 눈앞에 있는 거고 길 건너에 있는 건데, 제가 이렇게 모니터를 해보면, 촬영을 하면서 모니터를 해볼 때는 좀 멀게 느껴지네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전반적으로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들도 아기가 없을 때는 잠깐이라도 살 수 있을 정도의 크기고요. 층고도 낮지가 않아서 개방감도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지리적 위치도 지하철 역세권에 속하면서 이제 홈플러스나 이런 것들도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예요. 프라움 아트 뒤편 쪽으로 한 블럭 뒤편에 있는 거라서 그 옆에도 바로 이제 구월동에서 제일 큰 공원이죠. 중앙공원이 있기 때문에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고요. 여기 주변 상권을 이용하시기에도 너무 편리한 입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또 1.5룸 매물이 있어서 촬영을 나오게 되었고요. 앞으로 또 구월동에 다른 매물들 많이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